<laughs> 제 이름이 사람은 희노애락 우비 고뇌 애오욕 11가지 고통을 인간이 가지고 있어. 알겠죠? 여기 보면 기쁜 거하고 노하는 거하고 슬픈 거하고 즐거운 거하고 근심하는 거하고 또 슬픈 거 있죠. 이거는 연민의 고통이야. 그죠? 그 다음에 또 비가 와서 막 저렇게 사람이 막 떠내려가고 깔려 죽고 막 이러죠. 그러니까 그런 것은 또 이 비에 들어가. 요 슬픈 거하고 달라요. 이 슬픈 거하고 요 비하고 달라요. 그 다음에 또 고통, 번뇌, 사랑, 미움, 욕망 그렇게 있죠. 그러니까 이 11가지 인간의 희노애락, 이 우비, 고래, 고뇌, 애오욕이라는 이 11가지 고통이 인간들에게는 이렇게 비가 올 때 추가되죠. 또 코로나 와서 고생했는데 또 이건 물폭탄이죠. 이거는 우리가 내가 이 계곡에 개천을 쭉 올라가니까 쓰레기 한번 치운 적이 없어. 개천이. 동네 사람들이 장사만 했지 개천에 쓰레기가 비닐류들이 막 그대로 있는데 비가 어마어마하게 오니까 다 떠내려가 버려요. 개천이 깨끗이 청소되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어마어마한 물폭탄이 와가지고 그냥 물이 내려가면서 그냥 개천 옆에 있는 쓰레기까지 다 쓸고 내려가 버렸어. 어디로 갔는지 흔적이 없어. 다 내려갔죠? 이게 저 밑으로 가서 큰 개천에 가니까 둥둥 떠 내려가는 게 많아. 밖에서도 내려가고 뭐 이것저것 내려가는데 저 큰 강에는 보니까 이제는 뭐가 내려가? 차가 떠 내려가는 거야. 컨테이너가 떠 내려가. 갈수록 큰 게 떠 내려가죠. 중간쯤 작은 거는 중간쯤 가다 걸리고 큰 거는 강까지 바닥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뭘 느꼈어요? 내가 여기 와서 하늘궁을 이렇게 확장해 가는데 이분들이 여름에 한철 장사가 잘 됐잖아. 근데 금년은 망쳐버렸어. 금년은, 그죠? 금년에는 우리 국민들이 코로나 때문에 손님 없지. 식당이. 또 장마 때문에 이 여름 한철 장사해가지고 1년을 지내는 주민들이 많아. 이 사람들이 여름 장사를 다 망쳐버렸어. 해수욕장 기다리는 사람 뭐 많겠죠? 그게 경제가 돌아가는 건데 마비가 됐어요. 경제가 절름발이가 돼버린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또 물폭탄이 오니까 우리가 지금 뭐예요 이게? 이게 뭐예요? 절박. 우리가 이렇게 절박해야만 공이 떨어져서 바닥에 닿아야 올라가, 안 올라가? 중간에 공이 내려오다 올라가는 거 봤나? 우리는 이렇게 절박함을 당하면 기도 안 되는 사람 없어. 그래서 궁적통이라. 궁하면은 통하는 거예요. 적당히 궁하면 통하는 자가 없어. 기도가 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허경이 안 불러. 진짜 궁해봐야, 아, 허경영이가 왜 저렇게 비가 물폭탄이 떨어진데도 눈도 깜짝 안 하고 가만히 있는가? 이유가 있어. 청소 안 하다가 청소 한번 하는 거야 지금. 알겠어요? 골짜골짜기가 하늘궁에 있는 이 골짜기가 청결해져 버린 거예요. 여기는 산사태 안 났죠? 근데 남들은 사람 죽고 떠내려가고 지방이 난리가 났는데 우리가 바깥에서 허경영 부르게 생겼나? 이럴 때는 가만히 있어야 되겠죠? 오늘 같은 날은 나가서 소리 지르면 욕먹어. <laughs> 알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지금은 나라가 준 비상사태야. 온 국민들이 막 집이 없어서 막 어디 저 마을 회관이나 무슨 초등학교나 교회나 이런 데 가서 대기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걱정하고 있는데 우리 소리 지르면 안 됩니다. 오늘은 밖에서 사진 안 찍기로 했어. 우리가 비를 고스란히 맞기로 했어. 우리도 그들의 심정 알아야 돼, 안 알아야 돼? 절박한 국민의 심정을 외면하고 우리만 좋아하면 되겠나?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사진 안 찍고 그대로 하늘궁 여기 청소하는 날이야. 그냥 물폭탄 떨어져서 그냥 쓰레기란 쓰레기는 다 쓸려 내려가. 그래 나중에 해나면은 하늘궁이 깨끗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남과 함께 이 슬픔 이거 해야 돼요. 요거는 개인적인 슬픔이야. 내가 애인을 잃어버렸다거나 자식이 죽었다거나 이런 거지만 이거는 뭐예요? 공동의 슬픔이야. 자비. 알겠죠? 남의 어려운 환경을 보고 내가 몸조심을 삼가 근신하는 걸 말해. 옆집에 초상 났는데 내가 집에서 생일잔치 노래 부르면 되겠나? 나라 전체가 지금 초상집이 돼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조용히 강의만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 걸 여러분한테 낱낱이 설명하면은 여러분들은 내 말을 들어야 이해가 가. 알겠죠? 그래서 이 비를 실천해야 돼. 알겠죠? 이런 것도 인간에게는 연민의 정이야. 고통이라고 이것도. 알겠죠? 이 11가지 고통은, 이 11가지 고통을 해결해 주러 온 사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야. 알아놔라 말이야. 이 인간이 이 11가지 고통을 해결해 주러 오는 자가 11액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이 자가 온다고 무슨 강정산 선생도 경전에 해놨죠? 그 자는 11액으로 온다. 서울 이름에 서울경자가 있다. 모든 법은 서울에서 나서 지방으로 가니까 서울에서 나야 된다. 그러니까 허자에다가 경자 있어 없어? 그러면 그 사람이 이 세상을 편안하게 해주러 왔다. 맞아 안 맞아?
갈세받는 사람, 고통받는 사람, 이런 사람의 이 11가지 고통을 이자가 해결해 주러 오는 자가 여기 있다. 뭘 오나? 하늘에서 점지하되 하늘에서 점지한 자가 와 안 와? 이게 점지한다는 뜻이, 알았죠? 점지하되 하늘과 땅의 이치를 입으로, 맞아 맞아요. 시방세계 사람들한테 전한다, 이런 뜻이야. 맞죠? 알겠죠? 하늘에서 점지하되, 하늘에서 점지하되 하늘과 땅의 이치를 입으로 시방세계 사람한테 전한다. 그래서 11액이야. 글자가 이상해져 버렸네. 다시 살아난. 알겠죠? 그래서 이 11액으로 무슨 강증산 대순진리에서도 이야기하죠? 그자가 성씨가 11액인데 이름은 서울경자가 가운데 있어야 되고, 맞죠? 전체는 33액이라 해야 되고. 그게 내 이름하고 맞아 안 맞아? 33액이죠? 그러니까 하나도 틀린 게 없어. 그자는 어디서 나야 돼? 서울 중랑교 중곡동에서 태어난 개천변에. 그 개천변이 무슨 대순진리 본부가 있는 데잖아. 근데 또 강정산은 또 서울에서 나야 된다고 하는데 그쪽에서 내가 또 태어나지. 알겠죠? 그래, 중랑이라는 건 무슨 낭이냐? 중랑, 가운데 중자, 눈물 흘릴 낭자. 그러니까 이게 뭐요? 가운데 눈물, 삼각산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불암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합친 게 중랑교야. 중랑천이야. 그러니까 삼각산은 예수 십자가에 처형된 모습이야, 풍수적으로. 불암산은 석가모니가 운명하는 모습이야. 알겠죠? 그래서 부처불자 바위암자야. 부처불자 불암산, 부처불자 바위암자 맞잖아. 삼각산은 십자가를 이렇게, 이게 이 십자가잖아. 이걸 자세히 보면 이게 삼각형이야. 맞아 안 맞아요? 그래, 거기에 예수가 누워있어. 하늘에서 보면 그래요. 누워서 그 삼각산을 예수가 누워있는 모습이야. 그러니까 예수가 누워있는 서양 십자가와 이 12 제자가 흘린 눈물이 우이천이야. 우이동. 뭐야? 소가 흘리는 눈물이라 이 말이야. 우이천. 불암산에서 내려오는 거는 상계천이야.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늘 세계 위에서 오는 물이야. 그러면 이 두 물이 합쳐가지고 가운데 중자 눈물 낭자가 붙어 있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예수 제자 12명이 흘리는 눈물과 석가모니 제자가 석가모니 죽으니까 열반하니까 10대 제자가 그 수락산이 10대 제자는 뜻이야. 그 불암산 옆에 수락산이 10대 제자야. 그걸 바라보고 우는 데서 흘린 눈물이 합쳐가지고 중랑천으로 내려와. 그 중간에서 내가 태어나. 내 말 이해가죠? 동서양을 아우른다는 뜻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허경영이 그들이 찾는 스물 몇 가지를, 네 가지를 가지고 있죠? 뭐 여러 가지 가지고 있죠? 이 숫자를 그들은 이렇게도 보지만 11핵을 그렇게도 보지만 야 1, 2, 3, 4 양수 5획과 선천수 후천수 6획 음수 맞죠? 6획 합치면 몇 획이야? 선천과 후천을 합친 게 11획이야. 그래서 11획으로 온다. 그자의 성씨는. 그렇게만 했나 또? 계갑유력에? 그렇게만 말했나? 아니죠? 계갑유력에서는 또 그 사람의 성씨가 어떻게 온다고 했어요? 계갑유력에서는 공전멸병. 공전멸병으로 분명히 공전멸병이 돼 있어요. 그러면 공전멸병은 뭐예요? 자, 돈전자에서 쫄병이, 이게 창과자가 쫄병이죠? 쫄병을 멸해라. 병사를 멸해라. 돈전자에서 이게 병사야. 창을 들고 있는 병사다. 창과자가 두 개가 붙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게 병사를 말해. 병사를 멸하니까 싹 없애버렸더니 뭐가 남아? 김씨가 남아. 그러면 김씨 중에 김씨를 비우래. 아니, 경주 김씨 같으면 없어지겠죠? 김해 김씨 같으면 김씨를 비우면 김해 허씨가 남아 안 남아? 나와 안 나와? 허씨라는 거예요. 맞죠? 김씨를 비우라. 없애라는 게 아니야. 알겠죠? 김씨를 비워버리면 그 속에 뭐가 나와? 허씨가 숨어 있는 거야. 이 조선시대 때는 허씨다, 허씨가 온다 이러면 허씨 다 죽어. 왕명으로 허씨 다 없애. 지금 전씨들이 왕씨가 전씨로 바뀌었다고 그러죠? 왕씨랑 왕씨는 다 잡아 조선시대 다 죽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러니까 전두환이는 왕씨였단 말이에요. 고려의 왕손이야. 그러니까 거기다 사람인을 덮어서 전씨를 만들어가지고 생명을 부지했단 말이야. 알겠죠? 그런데 앞에 오는 그 신인이 허씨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해놓으면 그냥 허씨 요절 나는 거야 전부. 과거 시험에서 다 낙방이야. 안 봐줘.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와서 있는 거, 나를 여러분이 이렇게 보는 거, 이거는 그냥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저 11가지 고통은 사람이 살아있는 한 따라다니. 희노애락 애오욕, 저 11가지 고통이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 한 번도 적이 없는 적이 없어. 여기서 여러분은 기쁨이다. 이게 기쁨인 줄 알아요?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오니까. 이거는 슬픔의 안내자야. 행복은요, 불행을 안내해주는 자야. 행복해져가지고 당뇨병이 온 거야. 그냥 맨 불행하게 막 남은 회사 가서 죽으라고 일만 했으면 당뇨병 안 올 수도 있어. 노동 현장에서 노동만 했으면. 뭐 좀 돈 좀 생겨가지고 행복해지니까 당뇨병, 심장병이 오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행복은 불행의 앞제비고 불행은 행복의 앞제비야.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은 인샬라, 될 대로 되라. 맞아, 맞아. 신의 뜻대로 되라. 비가 오든 벼락이 치든 산사태가 나든 죽으면 죽을 때 죽으면 또 다음 세상으로 가니까 그 사람들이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을까? 이 11가지 고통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많아. 알겠죠? 캐세나세라. 미국 사람들 그러죠? 인샬라. 우리는 2판 4판. <laughs> 중국 사람 뭐라 그럴까? 에? 중국 사람 뭐라고 해요? <laughs> 이거는 어느 나라 사람들의 말일까? 하쿠라 마타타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될 대로 되라. 될 대로 되라. 아, 어떻게 가난하고 찌들고 밥을 굶는데도 하쿠라 마타타. 자기 아들이 학교 갔다 왔는데 밥 줄 게 없어요. 3일째 애를 못 먹였어. 그 엄마가 뭐라냐? 하쿠라 마타타.
하늘에 맡기자. 그냥 우리는 물만 먹고 하늘에 맡기자. 말은 쉽지만은 그 엄마를, 엄마 앞에 우리는 전부 대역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한 가난한 여인의 그 어린애를 굶기는 그 어머니, 그 사람이 무슨 뭐 돈 버는 기계야? 여자가. 그런데 그 어머니가 어린애 셋을 굶기고 3일을 굶기는 심정이 어떻겠어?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우리는 쌀로 뭘 만들어 먹어? 술을 퍼만들어 가지고 마시고 다녀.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들은 천벌을 받아야 돼. 후손 대대로 그 천벌을 받을 거야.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하루에 피는 담배 한 갑이면 그 사람들이 며칠 먹을 식량이야. 그 농사 짓는 밭에다가 담배를 길러내. 내 담배 농사 많이 지어봤죠? 어마어마하게 담배 농사 때문에 고생한 사람이야. 지겹도록 고생했어. 담배를 키우면 담배 모종을 해야 돼요. 담배는 씨 뿌리는 게 아니야. 모종을 해가지고 담배가 금방 내 키보다 커져. 금방 내 키보다 커지는데 이게 비가 안 오면 담배 모종이 말라버려요. 말라버려요. 그러면 나는 주인한테 맞아 죽어요. 물 지고 가가지고 담배 모종 하나하나 물을 줘야 돼. 아, 내가 어린 나이에 물을 지고 가는데 얼마나 많이 자빠지고서 물이 흔들려가지고, 어? 똥장구 지고 넘어져가지고 막 온통 뒤집어 쓰고 이런 걸 내가 얼마나 많이 했겠어. 밭두렁을 걸어가다가 이게 흔들려. 이게 쭈글쭈글 그러다가 그냥 어린애가 그냥 팍 넘어지니까 덮어서지. 이 하쿠나 마타타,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여인들이 아프리카에 많이 있고 우간다, 방글라데시, 동남아시아에 많이 있는데 상하이, 홍콩의 부자들 중에 돈 많은 여인들은 하루에 10억씩 쇼핑을 해요. 내 말 이해가죠? 내가 온 거야. 왜 왔는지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알죠? 하쿠나 마타타, 인샬라, 어? 캔세르세라, 어? 이판사판, 이거 안 되는 일이야. 알겠죠? 우리는 정말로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세계를 살려야 돼. 우리 해외 교포 750만 명한테 국민 배당금을 줄 거야. 150만 원.
왜 그러냐? 그들을 세계 통일하는데 일꾼으로 외교관으로 쓸 거야. 알겠습니까? 어? 그들이 전 세계 안 간 데가 없어. 그들을 가지면 전 세계 통일하는데 도움이 돼, 안 돼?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거지같이 살지 않게 도와줄 거예요. 외교관으로 활용해서 생활비를 대주고, 어? 대한민국 국적을 영원히 줄 거고, 나라를 버리고 가서도. 알겠죠? 그들이 한국말을 가르치고 세계 통일할 때 그들이 우리를 안내할 거예요. 맞아, 맞아요? 에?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실업자라도 한글을 제대로 가르치고 해서 전 세계로 나아갈 때, 한민족이 세계를 통일할 때 우리의 일꾼들로 이 젊은이들이 전 세계에 가서 할 일이 많아 많아. 어마어마한 일을 내가 계획하고 여기 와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은 인샬라, 이 사람들은 그냥 이걸로 만족해. 인도에는 브라만 계급이 있죠. 크샤트리가 관료가 있죠. 왕족, 그죠? 바이사, 수드라, 이렇게 계급 사이가 딱 4단계 정해져 있어가지고 서로를 싸우질 않아. 불가촉 천민은 절대, 불가촉 천민은 계급이 너무 천민이라서 윗사람들하고 손을 잡으면 되나 안 되나? 위에 자기보다 위에 계급에 있는 사람들, 뭐 바이샤라든지 수드라라든지 바이샤, 크샤트리아, 브라만 이런 사람들하고 계급이 탁탁탁탁 정해져 있어. 같이 섞이는 일이 있나 없나? 없어. 그러니까 불만도 있나 없나? 없어. 나도 이번에는 불가촉 천민으로 있으면, 수드라 가장 낮은 계급에 있으면 언젠가 다음에는 브라만으로 태어날 거야. 그러니까 나는 전생에 이걸로 올 수밖에 없는 죄를 지었을 거야. 내가 전생에 이걸 너무 즐겼을 거야. 그러면 다음 생에 요게 와. 알겠죠? 그러니까 이 기쁨은 슬픔의 길잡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불행하다 슬퍼하지 말아요. 괴로워하지 말아요. 가난하다, 가난은 부자의 길잡이야. 맞아, 맞아. 부자는 가난한 거의 길잡이야. 왜? 부자가 되니까 게을러 빠져가지고 위장병, 당뇨병, 나중에는 심장병 걸려가지고 고혈압 걸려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죽을 날이 다가왔네. 그 많은 재산 쳐다보면서 죽어야 되니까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살아서 보니까, 죽기 전에 쳐다보니까 온 자식들이 눈에 불을 켜고 싸우네.
싸우는 소리가 귀에 들려? 눈에 보여? 그러니까 요것들이 내가 죽는다고 벌써부터 저것들이 내 무덤 걱정을 하는 놈 하나도 없고 <laughs> 아버지를 어디다 잘 모셔야 될까 이런 놈 한 놈도 없고 빨리 화장해가 뿌려버리면 되니까 왜 아버지 빨리 안 돌아가셔 이러고 기다리고 있어. 그걸 쳐다보면서 받는 고통. 재산이 수천억 있으면 뭐래. 그대로 놔두고 저것들 보는 앞에서 간 나빠가지고 죽어야 되는데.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기쁨은 슬픔에, 이런 슬픔의 안내자야. 그러면 이 11가지를 도통해버리면 괴로워할 거 있나? 기뻐할 거 있나? 중도가 되는 거야. 늘 사람 보는 게 즐겁고 사람 마주치는 게 즐겁고 사람 입에 떡 하나 더 넣어주는 게 기쁘고 저 사람한테 내가 하나 양보하는 게 더 기쁘고 이웃이 잘 되는 게 더 기쁘고 내 자식 고생하는 게 낫지 남의 자식 잘못되는 거 그거 괴롭고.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더불어 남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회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알겠죠? 근데 내 자식 내 자식 이러면 불행의 시작이 오는 거예요. 알겠죠? 그저 남의 자식 잘해주다 보면 내 자식이 잘 돼버려. <laughs> 알겠죠? 내가 뭐 말할 기회는 얼마 없는 것 같은데 얼마나 했노?